자, 팔자가 센 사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사주팔자가 너무 신강한 경우입니다. 신강하다는 것은 기운적으로 강하다는 것이고 비겁 인성이 많은 경우죠. 그러니 비겁이 많고 간성이 약하면 여자는 남편을 무시합니다. 남편 또한 능력이 없고 허약합니다. 그러니 무시하고 억누르게 됩니다. 그래서 남편복이 없다는 것입니다. 간성은 여자에게 이성 배우자를 뜻하죠. 비겁이 많으면 자기 주장 고집이 상당히 강합니다. 또 인성, 인수가 많으면 이 간성을 모조리 빨아먹기 때문에 간은 기진맥진이 됩니다. 그러니 생별, 사별수가 되곤 합니다. 간은 인수를 생조하기 때문에 인수가 너무 강하면 간은 생조를 하다가 힘을 모두 잃고 말겠죠. 다음은 사주팔자의 식상이 태과한 경우입니다. 식상이 강한 사주도 기가 강합니다. 식상은 간을 치는 오행이죠. 그러니 간이 무너지니까 팔자가 세진다는 거예요. 다음은 관살이 태과한 경우입니다. 관살은 나를 극하는 오행이죠. 간성이 많으면 관살로 변하죠. 관살이 태과하다 보면 이 관살이 나를 죽이려고 하는 형국이다 보니까 나를 많이 힘들게 하는 남자를 만나서 팔자가 세진다는 거죠. 다음은 역마살이 태과한 경우입니다. 역마살은 이동, 변동, 변화, 굴곡이 많은 살이기 때문에 역시 이성굴곡이 많기 때문에 팔자가 세진다는 거예요. 다음은 살기운이 태과한 경우입니다. 여러 살들이 있죠. 그 중에서 여자이니까 부성인모, 상부살, 파살, 천라지망살, 양인살 등이 사주에 나쁘게 작용할 때 해당이 됩니다. 다음은 현충파해 등이 태가한 경우도 팔자가 세집니다. 그리고 장성살이 태가한 경우입니다. 본인이 호주 노릇, 가장 노릇을 해야 하기 때문에 또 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팔자가 세진다는 거예요. 그 외에도 많이 있지만 보편적인 경우입니다. 자, 그럼 사주팔자로 팔자가 센 여자 사주팔자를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자, 무자년 을미월 무진일 정사시에 태어났습니다. 일간이 강활한 돼지 큰흑 무토일간입니다. 자, 먼저 내 편인 비겁 인성이 많아 사주가 아주 신강한 사주팔자입니다. 비겁이 많고 인수도 강하면 또 무진 백호살 녹의 기운도 강하니 사주팔자가 파워가 대단합니다. 즉 여자가 비겁이 태양하면 간성에 힘이 없는 것입니다. 자수가 용신입니다. 운에서는 큰 새가 와서 이 강한 흙을 토생금으로 설기시켜주면 좋겠네요. 토생금 금생수로 이어지니까 큰 새가 희신입니다. 억부 조우 용신으로 자수를 잡았지만 쇠기운에게 생조를 받지 못하고 금까지 하지 못해 용신의 힘이 매우 약합니다. 사주에 용신의 힘이 매우 약하다 보니 인생이 순탄하기가 어렵습니다. 비겁이 많고 왕하여 자기 주장 고집이 무척 강하고 이기적 다혈질의 시비구스, 고독 등이 따르곤 합니다. 자, 그리고 자수가 재성이 되죠. 이 작은 재물을 두고 서로 가지려고 하는 격입니다. 즉 군비쟁재로 재물 다툼이 치열합니다. 그래서 손재, 돈거래, 동업 등을 매우 조심해야 합니다. 또 배우자 운이 매우 약한 사주입니다. 간성인 을목이 이 많은 흙에 토다목절이 되었고 간성이 힘이 없죠. 그러니 남편이 능력이 없고 허약합니다. 또 비겁이 많고 왕한 데다가 무진 백호대살과 을목인 간성이 큰 땅과 열토에 죽어 있다고 볼 정도입니다. 즉 나무가 물기운은 부족하고 땅은 메말라 갈라지고 있으니 오히려 왕한 흙기운에 나무가 뿌리를 내리지 못하고 이 흙기운에게 당하는 격이니 어찌 배우자 운이 있겠습니까? 또 무진 간여지동, 간여지동은 일간과 일지가 같은 오행을 말합니다. 즉 천간과 지지가 같은 오행이죠. 그래서 서로 비슷해서 양보가 없고 물러섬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 대립 싸움이 일어나겠죠. 그리고 미토가 부성인모라서 더욱더 부부운이 약하고 또 화개살이 많은 것도 참고해야 합니다. 그래서 화개살의 재능을 살려 특수직, 전문직, 예기능 쪽으로 나가시면 큰 발전이 있으니 자연 재물 안정이 됩니다. 또 늦게 결혼을 해야 하면 궁합을 깊이 보셔야 합니다. 한편 독신도 가능합니다. 또 성질을 낮추고 할인업이나 종교 쪽으로 가면 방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건강도 매우 조심해야 합니다. 변비, 위장, 비장, 적, 소화기 계통, 또 사주에 물기운이 약하니 생식기, 자궁, 유방, 신장 등을 매우 조심해야 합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